할렐루야. 이 신앙의 총론과도 같은 믿음의 삶은 어떤 삶인가? 두 가지만 생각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먼저 아브라함은요, 무엇보다 진정한 예배자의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 실패의 현장에서, 그 실패의 자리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흐르는 눈물로 그가 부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초심을 잃어버렸네요. 실패하고 난 뒤에 하나님 앞에 돌아와 회개하는 예배, 약속을 다시 붙드는 믿음의 예배. 내가 이렇게 잘못 살았음에도, 내가 이렇게 예배자가 아니었음에도 하나님은 나를 긍휼히 여기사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셨다라는 그 감격과 그 감사의 예배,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무너져 있는 삶의 현장에서 그를 붙잡아 일으켜 주셨던 예배였다라는 것이죠. 교회를 지키시길 바랍니다. 내가 이곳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리라. 내가 이곳에서 나의 믿음과 신앙을 성숙하게 하리라. 내가 이곳에서 내 자녀들에게 믿음의 터전을 만들어주리라. 이렇게 마음에 작정을 하시고 교회와 예배를 지키시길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마지막, 예배는요, 은혜 안에서 드리셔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신앙과 예배 생활에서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배는 은혜로 드리셔야 돼요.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물질을 드리고 우리의 헌신을 드리는 것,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이 주셨으므로 다른 누군가와도 나눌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물고기는 물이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기차는 레일이 없으면 달릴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요, 우리 성도들은요, 하나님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살리면 우리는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걷어가시면 우리는 이 땅에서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내 삶의 모든 것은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사실이에요. 회개하는 예배자, 감사하는 예배자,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 들여 하나님이 내 삶에 베풀어 주신 그 모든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예배자. 기억해 주십시오. 예배는 보는 게 아닙니다. 예배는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이미 나에게 은혜를 주셨으니 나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받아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드리며 하나님 주시는 크고 놀라운 은혜로 시작된 한 주간의 삶 속에 당당히 승리하는 예배자의 삶이 되시기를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